요새 뭐 어쩔 TV 저쩔 TV 이런 게 유행한다던데.
어쩔 TV? 뭐 어쩔 뒤에다가 전자제품 붙이면 되는 건가?
야구야, 너 등에 곱등이! <laughs> 장난이야. 리액션 해자네.
아니 진짜 이런 거 왜 하냐?
응, 어쩔 TV.
뭐요?
어쩔 TV.
얘 뭐라는 거야?
어쩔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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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아, 해보자는 거임?
응, 어쩔 TV.
응, 저쩔 TV.
응, 어쩔 TV.
저쩔 세탁기.
어쩔 냉장고.
저쩔 에어컨.
어쩔 아이폰.
저쩔 갤럭시.
어쩔 엑스박스.
저쩔 플레이스테이션.
어쩔 프리미엄 앱솔루트 청소기.
저쩔 야구전자 3D TV 벽면 스탠드형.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저쩔 TV, 저쩔 TV, 바퀴 TV.
어쩔 TV, 어쩔 TV, 네 얼굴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어쩔 TV, 어쩔 TV, 반대기 TV, 어쩔 TV.
저쩔 TV, 저쩔 TV, 니킥 TV, 펀치 TV.
어쩔 TV, 어쩔 TV, 탈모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대단한 놈들 좀 다른 의미로. 어쩔 살근으로 프리미엄 건조기 1+1의 사은품 저장 건조기.
저쩔 1.8리터 대용량 저고속 가정용 다용도 믹서기. 최고야. 우리 놈 체력을 소비한 것 같은 조그만 휴식을 취할까. 다시 덤벼 이 자식아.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저쩔 TV, 저쩔 TV, 바퀴 TV.
어쩔 TV, 어쩔 TV, 떡볶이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어쩔 TV, 어쩔 TV, 돼지 TV, 어쩔 TV.
저쩔 TV, 저쩔 TV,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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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어쩔 TV, 어쩔 TV, 탈모 TV, 어쩔 TV, 어쩔 TV.
저쩔 TV.
응, 어쩔 TV.
응, 저쩔 TV.
응, 어쩔 TV.
응,
그만 좀 해라 이것들아.
응, 어쩔 TV.
어?
응, 저쩔 TV.
몇 분째냐고.
응, 어쩔 TV.
응, 저쩔 TV.
응, 어쩔 TV.
응, 저쩔 TV.
어쩔 TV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응, 저쩔 TV.